네, 안녕하세요. 노토스맨입니다. 오늘은 남사친과 여사친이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일단 남사친, 여사친 단어 자체가 깔미예요. 깔미가 뭐냐? 깔수록 밉다입니다. 아니, 친구면 친구지 왜 남사친, 여사친 분리를 시키냐고. 이미 성별을 가르고 들어간 것부터 이성적으로 보기 시작했다고 하는 증거 중에 하나인 겁니다. 아래 나와 있는 상황을 보시면 왼쪽은 동성 친구를 소개하는 장면, 오른쪽은 이성 친구를 소개하는 장면입니다. 동성 친구를 소개할 경우에는 그냥 내 친구 땡땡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근데 유난히 이성 친구를 소개할 때면은 약간 사족을 붙여서 아, 얘는 내 남사친 땡땡이야. 얘 완전 불알 친구야, 불알 친구. 얘랑은 진짜 복고수도 아무 일도 안 생겨. 이렇게 오버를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렇게 사족을 붙인다는 것 자체가 약간 좀 되게 의심스러운 행동이지 않나. 지금까지 말한 게 첫 번째 이유였고요. 이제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이 친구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 집중을 해봐야 되는데요. 친구가 되려면 대체 뭘 기저로 깔아야 할까요, 여러분? 당연지사 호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호감. 왜냐? 호감이 있어야 친구를 하기 때문이에요. 아, 여러분. 그러니까 비호감도 아니고 호감도 아니고 아예 호감 자체가 없는 무호감인 친구가 여러분 주위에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 호감이 있어야 친구를 하는 법이거든. 제 주위에 여사친들이 많은, 그러니까 유사 여사친이죠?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전 남자입니다, 여러분. 제 친구는 다 남자예요. 그 친구들한테 물어본 결과 아니, 다 약간 친구적 호감이라는 거예요. 친구적 호감. 진짜 이게 진짜 개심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게 아니, 호감이 생겨야 친구를 하는 건데 아직 친구가 아닌데 친구적 호감이 어떻게 생기냐고요. 이게 지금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제 말은. 이게 약간 논리적 모순이 있다, 말에. 어? 결함이 있다, 이 말입니다, 제 말은. 그러나 저도 약간 인정하는 호감이 있어요. 이 왼쪽에 써있는 인간적 호감이라는 건데요. 약간 어떤 사람이 자기 일에 몰두하고 이런 모습이 되게 멋있어. 이래서 호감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제 말은. 저는 이런 호감 인정해요. 어? 이런 모습이 멋있어서 막 간식도 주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가 됐어. 이러면 저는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제 주위 애들은 이런 호감이 아니라니까요. 그냥 좋대. 어? 그냥 친구적 호감이래. 진짜 개처 맞아야 하는 거죠. 이, 응? 잠정적 연애 종자들. 네, 이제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멘트들이 끝났는데요. 사실 제가 여사친 없어서 심술 부린 겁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여사친 생기고 싶어요. 외로운 밤입니다. 아, 외롭다, 씨발.